에이아이 교육, 우리 아이들한테 무엇을 가르쳐야 될까? 이 부분에 대한 고민이라고 할 수 있는데, 크게 한 세 가지 정도로 제가 구분해 볼 수 있겠는데요. 첫 번째는 정말 에이아이의 핵심 인재가 될 수 있는 어, 이런 인재를 기르는 교육, 정말 코딩을 자유자재로 하고 또 에이아이를 개발할 수 있는 어, 이런 역량을 갖춘 교육인데, 사실 이런 교육은 어, 초중등보다는 대학교 또 석사과정, 박사과정에서 많이 이루어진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두 번째, 초중등 교육에서 할 수 있는 에이아이 교육, 기초 코딩 교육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사실 우리 선생님들이나 저희나 모두를 포함해서 거의 모든 국민이 배워야 될 부분이 바로 디지털 리터러시에 대한 부분과 디지털 윤리의 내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현재도 활용되고 있는 이런 다양한 에이아이 기술들을 활용해서 성과가 높은 교육, 맞춤형 교육, 개별화된 지도와 관심, 이런 것들을 보여주실 수 있는 이런 미래 교육을 구현할 수 있지 않을까, 저는 이런 기대감에 사실 요즘에 밤에 잠을 못 자고 있습니다.